물건을 취소했는데 취소 처리를 안 해주지? 빡치네.
돈 주기 싫나 보다.
돈.
강제 배송.
많이 공한가 보다. 내가 이해하지.
뭐하냐?
뭐하세요, 님아? 아니 좀 순서 좀 지키세요. 아이 참.
빨리 와서 먹기나 해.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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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물어. 이쪽으로 끌고 와. 어?
뭐하냐?
어? 왜 이러냐? 조져. 나이스. <laughs> 개불쌍. 아, 펀치 날렸다. 아이씨.
야, 해봤자,
와, 이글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하얗다.
괜찮아. 일단 티엔을 땄어. 이득이야.
어, 아니, 어차피 너는 궁 금방 쿨 들어오니까.
어.
잘 봤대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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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야, 일로와. 아이작 일로와.
아, 아, 아.
그래, 그래.
아이작 일로와. 저기 들렸어.
틀렸네.
헐. 리첼이 노팀.
노티겠지.
확실히 노티네.
저기 뒤쪽에 립 보이지?
응.
저거 없어질 때 경계해. 빠지지 말고. 어차피 한 명밖에 없다. 오면 티엔이 올 거야.
응.
이거 빨리 조지자. 탱커의 힘을 보여주자고.
나 노티인데.
그래?
어.
사실 나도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미친놈.
야, 나 일 티야.
티엔이다. 이쪽 티엔이다. 티엔이다.
어, 내가, 내가 물어볼게.
물어와.
일로와, 빨리.
물어와.
여기 탈론 있잖아.
어디 갔냐?
여기. 아이씨.
아, 아씨.
아!
아씨. 루시.
좀 따봐. 아, 니마, 안 돼요.
루시 봤어.
아, 잠깐만. <laughs>
네. <laughs>
아, 저기 틈, 틈이 보였는데. 됐어.
백감놀.
티엔 따야 되는데.
아, 저기 틈이,
티엔 딸핀데. 아, 저 티엔 저 족밥한테 죽었네. 기분이 매우 묘하다.
아이고.
얘 딸피 아닌데? 풀피인데?
지금 풀피겠지.
내, 내가 때릴 적에.
<laughs> 웨슬리 있어서 그런가 봐요.
아, 나 궁캔 당했어.
기다려, 아이작. 봐줄게. 아니다.
피가 없어.
그래.
야, 티엔 바보냐?
우리 루시 따지 않을래?
아이, 왠지 이쪽으로 올 것 같다.
루시 어디냐? 어, 깜짝이야. 티엔 왜 여기 있어?
안 돼!
얘들아, 살려줘. 그럴 줄 알았다, 임마.
쇼타임.
아, 아.
리첼 궁 존나 아프다.
미쳤네, 딜. 아이작 빼는 게 좋을걸?
그럴 것 같아.
안 돼!
죽었어.
와우.
아이작! 뭐하는 짓이야?
왜? 으앙!
발견.
죽지마!
죽었어.
미친 사람.
<laughs> 미친 사람이.
기다려, 내가 개쩌는 걸 보여줄게. <laughs>
별로 기대는 안 한다만.
야! 어? 아, 미친 경직 오바다 진짜 이거는.
왜? 어떻게 했어?
와.
너무 때렸다.
개오바다 경직. 삭제 좀. <laughs> 진짜 이거 너무했다.
나,
솔직히 방금 핵펀치 들어갔으면 대박 아니었냐?
대박이었지.
사 킬에서 사 킬. 와.
대박이었지.
나 안 들어갔잖아.
응, 그치.
개빡치네.
기사 돈이 없네. 핵이 늦어.
이게 너무 느리게 왔어.
대리가 핵을 못 썼네.
우리 웨슬리 누구야? 아, 적팀이구나.
아니야, 적팀이야.
아, 참. <laughs>
진짜 웃겼어.
아, 진짜. 성공했으면 대박인데.
그니까. 미셸 방 같은디?
미셸 낙하 먹고 지금 반피 달았는데?
아, 그래?
어.
역경직 삭제해야 돼, 진짜 이거.
아, 씨, 깜짝이야.
아, 나 잡았는데. 제가 나한테 궁을 박을 줄 몰랐다.
여기 좀 봐줘.
님들아, 님들아.
아야!
너 진짜
<laughs> 아야!
저, 저 아직 살아있어요. 아이고.
아야!
레나가 죽게 생겼는데요?
몰라.
그냥 도망이 답이야.
쟤네.
아, 나 레나 질주로 그냥 안 들어가려고. <laughs> 질주로 들어가는 거 노답이야, 이거.
아우,
아, 쟤네 이거 잘하면 핵펀치로 엿먹일 수 있는데. 아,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해야 할까? 뭐야? 칼로 붙인 렉 봐.
뭐야?
뭐야, 얘.
몰라.
됐어.
아, 그걸 또 뺏었어.
왜 내가, 왜 내가 다 먹냐? <laughs> 뭐야?
아, 그걸 또 뺏었어.
아, 뭐야. 아, 왜 내가 다 먹어? 나도 먹어야겠다.
네 공이라.
웨슬리, 핵.
어, 미친.
<laughs>
타워 반피 깠어. 대박. 펀치 개세다. 이거까지 먹으면 나 진짜 개새끼 되겠다. 아,
내 거야.
하, 아깝다.
얼마나, 얼마나 쓰레기가 되고 싶으면.
신기록 좀 세우자. <laughs>
세우지 마. 니 혼자 있을 때 세워.
그럴 일 없어.
나 혼자 사파 안 해.
맞아, 쟤 혼자 안 해.
걔 외로워서 그래.
어? 내 소리 듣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재미가 없어. 혼자 하면.
응?
내 소리 듣는 것 같은데.
진짜 혼자 하면 재미없어.
개소리?
아니, 나랑, 나랑 똑같은 사람 여기 있네.
아니!
어, 너네 둘이 해, 그럼 이제.
까꿍!
뭐하냐.
있는 너리.
본진 귀환.
티엔 있네?
체력 좀 올려가야지.
샬럿이랑 티엔이랑 있네. 리첼이랑.
아, 리첼이 제일 성가셔. <laughs>
아야. 아, 잠깐만.
네, 야, 샬럿 좀.
아, 끝 걸렸어, 끝. 아, 잠깐만.
뭐야, 싸움에. 가야 쓰겄다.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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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아, 예, 잠깐만.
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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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요. 제가 가요.
야, 나 피 없는데!
어떻게, 어떻게 들어가야 하냐, 이거, 이거. 어우, 좋겠다.
야, 레나, 레, 아지? 샬럿, 샬럿 탈, 딸피야.
<gasps> 대박.
아, 이런다.
빼. 망했어.
아,
나 딸핀데 리첼 죽이고, 어?
망했어.
궁 썼는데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았어.
샬럿 궁을 끊었습니다. <laughs>
오, 아이작.
아, 진짜.
끊김.
빵야.
역시 아이작은 티티지.
그치?
<laughs>
아, 이제 피부 이쁘다.
아, 그치. 나 그래서 이, 이거 샀어.
예쁘다.
아, 이제 레이지는 데미지.
야, 피버는 뭐냐?
<laughs>
박쥐 애들이 이쁜 것 같아.
버뮤다? 아, 버뮤다래. 피버?
박제들이 버뮤다 입으면 좋겠다.
아, 짱 이쁘겠다. 머리, 가슴은 머리카락으로 다 가려주고.
버뮤다가 뭐지? 아.
<laughs> 삼각 팬티.
티.
오.
이쁘지 않을, 이쁘지 않을 것 같아? 머리카락으로 다 가려주고 가슴은
그건 정도가 아니지.
트루퍼 어떡하지?
루시 컷?
뺏겼다.
뺏기고 루시컷.
Help me.
가고 있어. 안 오네.
아니야, 들어가자, 우리가. 나이스. 끝났다. 핵.
야, 나 건물 깨졌어.
안 돼, 안 돼. 여기로 넣어주면 안 돼. 어!
아, 진짜.
나이스. 땄나?
아니, 이글이 딸 거야.
그럴 듯.
야, 씨발, 건물이 죽였어, 씨발. 야, 못 땄어. 한 대 남았는데.
이걸 공이야?
오.
어.
잘했어.
자.
빼. 아이작 빼.
어?
뭐야?
아니, 그거랑 같이 빼지 말고.
아니야, 지가 왔어.
<laughs> 빼는 의미가 없잖아.
아, 지가 왔어.
살려줘?
어.
아니! <laughs>
내 잘 봤고.
짱인데?
아니, 용 승천하면은 좀 승천한다고 말 좀 해줘요. 아, 진짜. <laughs>
아, 죽었어.
아이, 자꾸.
아, 정말.
티엔 개시방.
아, 아, 너무 웃겨.
뭐야. <laughs> 이글 뺑토니사.
어, 네.
아니, 공수 핵소리 들리는데 뭐하냐.
가자. 레나님 따라오셈. 레나님 따라오셈. 우리가 이김. 우리가 이김. 우리가 이김. 아니 말고.
아니, 말.
아니, 기다려봐. 나 공치고 패기, 패기
아이.
아, 병.
넘치게 갈게.
어.
빵!
크, 오지구요.
아니, 도망.
아유, 난리 났네.
와, 레나 이쁘다 그 와중에.
예쁘다.
도망갈 수 있을까?
어, 오.
도망갈 수 있다.
그냥 자살하셈.
하!
자결하셈.
각식차를 위하여.
자결하라.
요즘 꿈들이 치고 있어.
왜 변했어, 얘도.
<laughs> 꿈이 변했어.
꿈이 변했어. 내 꿈은 D컵 되는 거야. 있을 수 없어.
누나 다 빗나갔어.
알아?
<laughs> 뻔하게 보고 있는데 다 빗나갔어.
아, 일부러 비껴친 거요. 미셸 먹으라고.
아, 비키치면 더 아파서?
어, 미셸 먹으라고.
잠깐만, 쟤네가 오기 전에 이거 빨리 먹어야 돼.
니?
맞다. 던파 마법사 가슴 키워가지고 캐릭터 이, 캐릭터 이에 떨어지는 놈이라고 소리 들었는데.
<laughs>
음, 음,
님들 좀 물려보셈.
싫음.
기다려보세요. 제가 이티, 이티 일호 일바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음.
아!
됐다.
내가 프로 다이버.
지금이니. 좋아. 레나의 희생을 잊지 않는다.
나 끊었어.
왜 뭐가 바뀌는 거야?
아. 아, 아.
빨리 빨리. 좋아.
됐어.
집에 가야지. 집에 갈 수 있을까? 오, 갔다. <laughs> 대박, 이거 갈 수 있네. 우와.
야, 개새끼야.
개새끼야.
바이바이. 와, 이렇게도 집 가네. <laughs> 안녕? 널 우리 쪽으로 데려다 줄게. 아, 시방. 방해 아니야 지금? 쌍놈 새끼 이거.
어, 알렉. 왔다, 렉. 잠깐만, 진정해봐. 리체! 너한테 사인을 받고 싶었어. 어?
잡혀, 그러면.
잡혀.
싫어. 내가 해줄 거야.
이 사인 못해, 새끼야.
미친 주먹질하는 놈이라고 무시하는 거 보소. 아니! 아, 미친. 방사능이 느껴진다. 주여.
핵?
어. 어, 어떻게 봐. 잠깐만, 잠깐만, 잡고 있어봐. 아니, 미친, 잡고 있어봐.
아.
아, 난 레나한테 가야지. 어, 돌아왔네.
네, 나는 티엘한테 갈 거예요.
빵!
좋았어, 막탄 내 거 같아.
어, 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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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님들 이거 받으셈.
어, 미친. 아, 미친. 야, 나 미친 핵, 어디? 지뢰 밟았네.
어, 나도.
파!
어딜 도망가?
어, 딜 도망가. 어, 딜 도망가.
딜 도망가.
웨슬리 놀랬겠다.
파!
<laughs> 진짜 웨슬리 개 놀랬겠다.
아, 진짜. 방 다 땄다, 이제. 다 죽었다.
또, 샬럿이, 샬럿이 막 올 것 같은데.
휴톤 원래 방이지. 아, 아깝다. 데미지 육십삼으로는 trooper 막타를 먹을 수 없는 건가.
<laughs>
화난다. 인연! 인연!
인연, 인연 밖으로 나왔다.
인연 내가 살려줄게! 집에 가! 어, 뭐야. 집에 가! <laughs> 돌아가!
아, 야, 내 궁이 먼저야, 새끼야. 이걸 궁상향
오늘도 어린이를 살렸다.
<laughs>
던질게요. 어린이는 살렸지만 티에는 죽여야지.
<laughs>
미첼부터 죽여.
아, 살려줘.
야, 샬롯, 샬롯!
어, 대박. 나 죽는다.
아, 진짜 당했다.
미첼 삼 장 일 모 이 티 일 허 이 방.
전략폭! 어우씨, 저놈이 살려주니까?
야, 너 휴톤,
살려주니까 그러나.
조용히 해. 못 본 걸로 해.
휴톤 석궁 잘 봤고요.
어, 뭐야. 이 왜 맞냐?
소원 이상해.
살로 저놈이 살려주니까 저거. 아이, 진짜 기어오르는 거 봐라.
웃기네.
야, 죽였어야지.
휴톤만 살린다.
야, 나 앞에, 야, 너 뒤로 왜 와? 앞에 보고 있어. 뒤로 오지 마라, 너. 뒤로 오지 마.
집에 가! 돌아가, 임마.
안 간대.
아, 진짜, 씨. 아, 살려줘. 아, 살려줘. 살려줘.
아야. 아, 너 각 좀 재보자, 임마. 아이, 존나 때려주네.
재균이 죽겠네.
성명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.
죽을 것 같아.
당연하죠. 나랑 놀아보자 이건가? 아, 아이씨. 이 새끼 노래 잘 부르네.
<laughs>
야, 미친.
사인 하나만 <laughs> 해주지.
아, 개웃겨.
선물이.
우리 트루퍼.
트루퍼.
팬이에요.
망했다.
개필인데 한 이쯤 가면 따인다.
저거 뺏기겠다.
어,
<laughs> 아무도 안 갔어.
팬이에요.
팬이에요.
저거 살려주면 안 돼.
화생템 좀 사나워요. <laughs>
<laughs>
뭐 나왔어?
전지.
전지.
응.
망했다.
핵펀치로 전멸시킨다.
<laughs>
가지마, 새끼야.
저다 죽어, 쟤는.
아니야. 나 잘해.
뭐가 아니야.
나 잘해.
뭘 잘해, 뭘.
나 레벨 왜 이러냐?
나 뭘 잘해.
어? 아, 티엔 미친. 내립인데. 개빡친다, 진짜. 뭐지?
내가 이그리 이그리.
이글이. 이글, 이글.
이그리.
<laughs> 이글, 이글이. <laughs>
아, 우리 좀 진지하게 해보자. 이미 진진 없지만.
<laughs>
아,
아, 잠깐 문자 줘.
아니, 전지가 왔다 갔다 해. 그래서 쟤 뭐지 하고 쫓아갔다가.
나, 나 문, 나 문자 줘.
<laughs> 문자 좀이 아니야. 넌 뒤집게 이제 곧 있으면. <laughs>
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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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긴 뭐야.
나 아까 했지? 너 곧 있으면
맵을 봐.
이야, 왜 나는 생선이 맞는데 왜 피가 차지?
파.
왜 이러지? 너도 집에 가라.
아, 루시. 피 반피.
리첼 보내줬어, 집에.
아, 누나. <laughs>
그만 보내.
아, 개안 맞네.
아우.
더블 샷 노렸는데. 일로와, 티엔. 난 널 좋아해.
근데 레나 죽는다.
웨슬리 일로와. 너, 너도 좋아해. 넌 날 좋아하지 않는구나. 개새끼.
개새끼.
일로와.
아, 졸라 변태 같아.
스파!
왜 얘가 잡히지? 그래, 그거지. 그렇지. 잠깐만! 내 킬이야!
가자.
고마워.
가자.
뭐야, 내가 먹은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가자.
어, 내가 먹- 야, 네가 놔줘서 내가 먹었어.
<laughs> 나 내가 잡기로 딴 줄 알았는데.
휴톤 예능계.
핵펀치 맞은 사람 루시 하나면 좀 아쉬우니까 호자도 맞춰야지.
빨리 맞추기나 해.
쿨이야.
내 루시 내가 따는데.
잠깐만, 호자 죽이지 마봐. 핵펀치 써야 돼.
안 돼요.
왜?
거부됐어.
한 바퀴 돌고 피.
에이치큐도 맞았다.
됐다. 아, 개재밌었다.
수고했어. 잘강. 재밌다.
예능 휴톤.
재밌네, 사퍼. 아, 내가 휴, 핵펀치를 어? 안 맞춰줬더니 저것들이 귀여워르네.
뭐야, 아마추긴 개뿔 다, 다 못 맞춰놓고.
아, 일부러.